교디 스마트 뒤에 피겐 씨만 오케이 머리로 왔어. 앨버나 왜왜왜얘 노트 익스포지션. 네 노트에 걸을 수 익스포지션 돌고 있네요. 컨버서스 컨버서스 컨버스컨버스나 이거 프로트로 갈게요. 어. 오케이. 하나 10분만 봐. 바로지. 얘 웨스트 포지션. 얘네 약게 턴 본다. 얘 앞에다가 살로 갔어요. 이이지. 와와 와. 우리 매펠룩 노 p n Okay, w 트 i t wait, wait. e v 로 빼고 있 n e w 스 l k s off. In a w 붙어줘요 p k o f 에서 저희 기준 사 o i 로 이동중입니다 네네 디펜스 레디 웨이드 웨이 에브라 노스딥5푸푸드패스나드패스나드패스나드패스나드패스나이노스턴 아직 안 빠졌다 에브라 노스에브 컴노스 가이즈 컴노스 컴노스 가이즈 왕노스 노 퍽킹 피어 노스에브위 원잉 이즈 에브노스노스노스노스우스로 내려간다 오이노 이스랑 이 사우스 s 스 is t 이스 canon. o k 스 y 스 k a y So, p e 스 c o w u n 나 가 노스로 노스노스노스 웨스텔 우리 같이 뜯고있어 지금 음. 나 서스 보고있어응고노스나 라인좀 땡길게 사우스에서 그대로 노스 올라오고있어 웨스..노스 웨스트도 있어 나 웨스트, 노스 웨스트 방한다 섞였다 섞였다 코스스 도와. 코스스 2번. 로코산은 가까워. 코스스 도와. 코스스 도와. 코스 도와. 코스스 도와. 코스스 도와. 우리 프랜시언 다네. 코스스 도와. 코스스 도와. 코스스 도와. 코스스 도와. 파우스, 파우스에 적 많아? 어, 로세스도. 죽었어요. 스스도어나사우스 막는다. 나사우스 막는다. 웨스트 좀 막아줘. 웨스트. 웨스트 잡아. 딩게이지야마딩게이지 이기기때마다 록컷해요 이길때마다 록컷해요 굿즈 도와 굿즈 도와 굿즈 도와 잘 버티고 있어 굿즈 굿즈 진짜 잘하고 있어 록컷 사랑 굿즈 도와 방구석 굿즈로 도와 1수아 1수아 1수아

이 파티 힐러 있어! 이 파티 힐 있어! 노이스 이스로 와봐! 사우스 애들 다 있어 이 파티 힐 있어! 노스 이스로 와봐! 이거 이거 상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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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겐! 스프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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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위 리그룸 인턴위 리그룸 인 썸댄서 으로세던아 재밌었다